그녀를 끌어내서 불살라. <laughs> 지금 어매 고등법원에서 사형이 나왔어. 사형. 화형으로 화형. 잔다르 크를 화형시킨 거죠. 화형. 지금 <laughs> 법원에서 근데 이 법관이, 지금 법관이, 어떤 그, 지금, 그 형사소송법 307조에 보면, 그 증거주의가, 증거주의를 선택해야 되는데, 지금 증거주의가 아니고, 어떤 그, 마음에서 나오는, 그게 무슨 주의라고 해? 감성주의라고 해. <laughs>